사대 어, 사대
야, 이거 노트북 배터리 다 돼간다.
네. 내가 그걸 못해서 미안. 나 컴퓨터 못해.
어디 켜는 거야 원래?
와, 나 컴퓨터 엔지니어야?
아니, 나 안
어, 진짜로? 나 왜 너 엔지니어로 왔지?
다 할 수 있어.
아, 나 맨날 캠코더 같은 거 들고 다녀가지고 그랬는데.
그 약간 카메라도 할 수 있고 엔지니어도 할 수 있고 안 하는
컴퓨터도 할 수 있어?
그거는 도영민 선생님 오시면은
컴퓨터 어떻게 해? 아, 나 컴맹이야. 나도 진짜 컴맹인데 약간 성장형 컴맹. 뭐야, 그 컴맹 아니지.
준비 다 해놨거든? 혹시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한다고 하시면은 비디오 캡처 키고
어, 아, 나밖에 왜 없어?
내가 이거 뭐 해놨냐면은
네. 아, 지금 바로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지금 라이브 중이고 마이크 어? 아, 어. 이거 국민의례 이 윈도우 창을 켜. 이게 경례 보시면은 이거 키고 그러면 이게 데스크탑 오디오 지금 켜져 있거든. 이거 이렇게 시작 누르면은 소리 들어가. 지금
마이크 꺼야 되는 거 아니야?
그 꺼나?
안 나와 나와나?
꺼놔야 되고 카메라로만 쓰는 거야.
네. 비디오 캡처 장치 저거 꺼.
아, 안 해도 데스크탑 오디오로 빠져 들어, 들어갈 거 아니야?
아니, 뭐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걸 왜 웃고 있어?
그치?
네, 이렇게 하면 그냥 국민의 틀 틀면
뺐어? 아.
근데 그거 키면 야, 지금 방송하고 있어.
진짜.
예.
예.
일단 그건 네가 알아서 하고 나 켜줄게.
데스크톱으로 꺼.
지금 개방한 거야.
아니요.
내가 좀 확인하고 올게. 아니,
야, 너 방송 아까 점검?
이따, 이따가 잠깐.
아니,
시작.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학년도 교육과정을 모두 마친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지금부터 종촌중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겨울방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학생들과 선생님께서는 일어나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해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교장 선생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학생도 앞으로 오시고. 예. 어, 교장 선생님께서 학생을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카메라 돌려주시고. 예, 다음은 일 년 동안 다양한 교육활동에서 자신의 재능과 노력을 통해 수상한 학생에게 어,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교과 우수상 대표자 앞으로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상장 제이천이십사 다시 천백육십오 호 교과 우수상 과목 국어, 도덕, 기술점 가정, 체육, 영어, 생활중국어 이 학년 삼 반 성명 이예람. 위 학생은 품행이 바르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타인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 종촌중학교장 김혜겸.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학생 자리로 돌아갑니다. 예, 다음으로 어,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이 있겠습니다. 각 교실에서는 전체 앉은 채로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예, 안녕하세요. 종촌중학교 일, 이 학년 학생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를 마무리하는 뜻깊은 종업식 날입니다. 먼저 올 한 해 동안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 어려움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슬기롭게 극복하고 최선을 다해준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어, 일 년 동안 학생들을 지도하시고 교육해 주신 모든 선생님께도 감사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종업식은, 어, 올 한 해의 마지막이기도 하지만 또한 시작이기도 합니다. 종업식 이후에 긴 방학에 들어서게 되는데요. 이 방학 동안에 그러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많고 그래서 부탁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부탁 말씀은, 어, 여러분이 한 일 년 동안 몸과 마음이 무척 피곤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심신이 무척 피곤할 텐데 그런 피곤함을 쉴 수 있는, 휴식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갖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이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그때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 한 해를 곰곰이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어, 내가 정말 잘한 것이 무엇일까? 혹시 못한 것은 또한 무엇일까? 또 보완할 것이 무엇일까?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더 잘하기 위해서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자신을 객관화하여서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갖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부탁드릴 말씀은 올 삼월이면 여러분은 한 학년씩 진급됩니다. 진급되는 학년의 목표를 방학 중에 반드시 정하기 바랍니다. 그 목표에 맞게 세세하게 구체적인 계획도 세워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목표를 하나하나 실현하는 그런 방학이 됐으면 합니다. 근데 그 목표 중에서 학습의 목표와 성품에 대한 목표를 정하길 바랍니다. 학습에 대한 목표는 여러분이 그동안 여러분마다 각기 다른 부족한 교과가 있을 것입니다. 부족한 교과를 보충하는 데 힘쓰고 품성, 인성에 대한 목표는 또한 여러분들이 잘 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친구들을 함부로 대한다든지 약속이나 시간을 잘 지키지 않는다든지 부모님께 효도를 하지 않는다든지 기타 등등등 여러분이 지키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두세 개의 항목을 정해서 방학부터 실천하는 그런 학생들이 되길 바랍니다. 어, 세 번째 부탁 말씀은 방학이란 긴 기간은 여러분에게 충분한 시간이 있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학기 중에는 하지 못했던 일들을 실천하는 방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마다 각기 다를 것 같습니다. 때로는 스포츠를 통해서 여러분 신체를 단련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마음을 살찌우는 독서 생활을 할 수도 있고요. 어, 좋은 친구들과 많은 대화를 늘기, 어, 나누며 소통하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무엇인가 하고 싶은 일을 충분히 행복하게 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이 한 해 동안 열심히 생활해서 여러분 진급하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예, 방학 중에 여러분이 안전에 유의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빌겠습니다. 또한 다시 방학이 끝나고 여러분을 만나게 될 때 정말 멋진 모습으로 성장한 모습으로 다시 뵐 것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실에 있는 학생들 안전체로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예, 어, 그, 제가 조금 시간을 주시면, 어, 어, 몇 가지 저도 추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이크 잡고 사실 말하는 편이 아닌데, 어, 어, 학생들 일단 안전이 제일 중요합니다. 모두 자신의 안전에 대해서 어, 위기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대처 능력과 어, 안전에 대해서 주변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면 반드시 도와줄 수 있는 따뜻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래서 개인의 생존입니다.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노력하시고 생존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게 공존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어떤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 모습, 공동체 의식을 가지시고 자신의 생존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친절입니다. 묵묵히 노력하는 사람들은 그 일을 하면서 친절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 상황에서 어려움이 많을 수도 있거든요. 그 어려운 상황들을 잘 꿋꿋이 두 발을 땅에 굳게 다진 채 어, 앞을 보고 나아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끝에 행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종촌중학교 학생들 항상 사랑하고요. 어, 여러분들의 안전하고 활기차고 보람찬 겨울방학을 응원합니다. 예, 어, 이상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 겨울방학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교실에서 각 담임선생님들께서는 어, 배부된 겨울방학 안내 자료를 중심으로 학교폭력, 성폭력 예방교육, 각종 안전교육을 꼭 실시해 주시기 바라고, 어, 더욱 성장한 모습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